만나서 반갑습니다. 2022년도 6월 모의고사 32번이죠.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처음에 주어가요, goods라고 했습니다. goods는 이제 물건 따위를 얘기를 하는데요. 됐습니까? Giffen goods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펜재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기펜이 이제 경제학자 이름일 거예요. 예, 맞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발견해낸 수요의 법칙을 가리켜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아무튼 자, 기펜재라고 하는 것은요, go against라고 했습니다. 대항해서 간다라는 뜻이에요. 무엇을 대항해서 가냐면 law of demand, 수요의 법칙을 대항해서 간다. 그러니까 수요의 법칙대로 가지 않고 그 반대로 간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한번 가볼게요. 도대체 무슨 얘기하는 건지. 자, 도대체 기펜재는 어떻게 수요의 법칙을 거스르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갈게요. The law, 얘가 주어죠. of demand라고 했습니다. 수요의 법칙은 이다, that절 이하이다 라는 뜻이 생략 가능하죠. 자, demand for goods and services라고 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지금 실질적으로 주어가 얘니까 수일치를 얘랑 맞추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아, 그래서 잠깐만요. 또 하이라이트 좀 쳐주고 갈게요. Goods and services라고 했습니다. 물건과 서비스의 우리 수요는요, 증가합니다. 자, 뭐 하면서? 가격이 떨어지면서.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입니다. 됐습니까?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가격이 떨어지면요, 수요는요, 어떻게 된다고요? 증가합니다. 이것이 뭐라고요? 바로 수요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the demand라고 했습니다. falls라고 했네요. demand. 수요는 떨어집니다. 뭐 하면서? 가격이 증가하면서. 괜찮았습니까? 그리고 수요는 당연히 떨어지겠죠. 가격이 올라가면 말이죠. 됐습니다. 이게 기본적인 뭐라고요? 수요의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기펜재는 수요의 법칙을 거스른다고 했으니까 반대로 돼야 되겠죠. 괜찮았습니까? 1번 문장 이해 잘 해놓으세요. 왜냐면요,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올지 몰라요. 예를 들면은 이 fall의 반대말 얘를 뭐 rise로 뭐 바꾸겠죠. 뭐 increase를 뭐 decrease로 바꾸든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얘를 뭐 decrease로 바꾸든가 얘를 rise로 바꾸든가 이런 식으로 섞이게 해놓는다는 얘기예요. 개념 잘 파악해 놓으시라고요. 가격이 떨어지면 수요는 올라가고 수요가 떨어지면 가격은 올라가는 게 기본적인 저기 뭐야, 수요의 법칙입니다. 가격이 떨어지면 수요는 올라가고 가격이 올라가면 수요는 떨어지는 것이 기본적인 수요의 법칙입니다. 아, 맞잖아. 어? 비싸면 안 사잖아. 근데 싸면 사잖아. 됐습니까? 그런 게 있죠. 자, 계속 한번 볼게요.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Giffen goods라고 했습니다. 기펜재는요. Are special types라고 했습니다. 됐습니까? 특별한 타입, 종류래요. Of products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이거 시험 문제 이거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왜 그런지 뒤에서부터 한번 볼게요. 잘 봐. 자, traditional law of demand라고 했습니다. 얘가 주어니까 얘를 받았겠죠. Does not apply. 자, 근데 apply는요. 자, 얘는 어떤 이어동사냐면 for랑 같이 다니는 이어동사. 그러니까 원래 for, 그 다음에 목적어 있었겠죠. 여기서의 목적어는 뭘까요? 여기서의 목적어는 바로 special type이 되겠죠. Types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를 받은 거예요. 됐습니까? 그럼 얘 없애주고 그 다음에 for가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앞으로 갖다 땡겨 쓴 겁니다. 괜찮았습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아, 그럼 당연히 이거 where로도 바꿀 수는 있어요. where로는 바꿀 수 있는데 이게 물론 이것도 중요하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for를 썼다라는 거. For, apply for special types니까. 그래서 얘가 여기서 얘를 꾸밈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괜찮았습니까? 이해했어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게요. 뒤에 for가 없으니까 얘도 없어져야 되겠죠. 자, 암튼 자, 기펜재는요, 아주 특별한 종류래요. 이해하십니까? 근데 a product라고 했습니다. 상품이라는 뜻이에요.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기펜재는요, 특별한 종류의 상품이래요. 괜찮았습니까? 어떤 특별한 종류의 상품이냐면요, 바로 traditional law라고 했습니다. of demand. 전통적인 수요의 법칙이 doesn't apply. 적용하지 않는 바로 특별한 상품의 종류라고 합니다. 괜찮았습니까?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기펜재 같은 경우에는요, 좀 원래 그 저기 뭐야, 전통적으로 수요가 좀 떨어지면 저희 가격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저희 가격이 좀 떨어지면 수요가 올라가는 뭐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괜찮았어요? 넘어갈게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instead of라고 했습니다. 뭐 대신에 switching to라고 했습니다. switching to라는 표현, 여기서 이제 얘가 왔으니까 당연히 얘를 받았죠. 동명사. 그렇죠? 바꾸는 대신에 무엇으로? cheaper replacement라고 했습니다. replacement라는 것 자체가 이제 대체품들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아, 좀 저렴한 대체품으로 바꾸는 대신에, 그러니까 내가 원래 예를 들면 내가 원래 이제 스타벅스를 마셨어. 근데 좀 뭐 가격이 올랐다고 해서 그냥 그래서 좀 싼 걸로 마시는 거 대신에 라는 표현이 되겠죠. 대신에 자, consumers 소비자들은요, demand 그렇죠? 요구한대요. More of Giffen goods라고 했습니다. 이제 더 많은 기펜재를 요구한대요. 됐습니까? 이해했습니까? 언제?
The price, 가격이 어떨 때? 오를 때. 문장 끊을게요. 가격이 오를 때 더 많이 요구를 한대요. 더 많이 인기가 더 많아져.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이게 더 많아져. 이게 바로 기펜 효과입니다. 이해 갔습니까? 괜찮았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 하이라이트 제가 좀 쳐드릴게요. 왜 쳐드리냐면, 자, consumers demand라는 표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시면 more of Giffen goods라고 했습니다. 근데 less of them이라고 했죠? 그럼 실질적으로 여기 이거 맞아요. Them이 가리키고 있는 게 뭐냐면 바로 Giffen goods가 되겠죠. 써드릴까요? Giffen goods를 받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앞에는 뭐가 생략됐냐면 또 녹색으로 가야 되겠네요. 아, 요 부분이 생략되겠죠. 됐습니까? When the price decrease, 가격이 떨어질 때, 이번엔 가격이 떨어질 때, 오히려 저기 뭐야 기펜재를 저기 뭐야 요구하지 않는데요. 되게 신기하죠. 가격이 오르면은 기펜재를 더 선호하게 되고 가격이 떨어지면 오히려 덜 선호하게 되는 효과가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괜찮았어요? 오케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기한 어떻게 보면은 경제 효과라는 거죠. 자, 4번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장은요, 예를 들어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이제 taking이 나와서 이제 분사 구문 얘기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상 이거 문제 자체가 이게 4번 같은 건 별표 치고 이거 비문입니다. 비문이라는 것은 올바른 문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분사 구문을 썼으면 우리가 논리적으로 봤을 때 as I take an example 뭐 혹은 as 여기 주어가 rice니까 as rice is taken 뭐 as an example 뭐 이렇게 써야 되고 이게 맞거든요. 이렇게 쓰는 게 맞거든요. 근데 지금 주어가 지금 다른데 지금 이 능동이잖아요. 능동이잖아요. 그럼 얘를 갖다 썼다라는 얘기거든요. 능동일 경우에는 주어가 다르면은 주어를 써줘야 되는 게 맞는데 뭐 I든 뭐 we든 뭐 저기 뭐야 관점적으로 능동인 경우가 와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지금 수동인 개념인데 지금 능동이 왔거든요. 수동인 개념인데 능동이 왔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비문이면서 그러니까 뭐 비인칭 독립분사구문이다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좋지 못한 문장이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 문장은 잘못된 문장입니다. 하지만 그냥 부적절한 표현이긴 하지만 그냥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이런 걸 우리가 broken English라고 해요. 이해하십니까? 문법을 완전히 깨버렸어요. 잘못된 영어. 하지만 그래도 그냥 우리가 그냥 관용적으로 그냥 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특별하게 언급한 게 없어요. 그냥 예를 들어라고 했어요. For example 개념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았습니까? 괜찮았어요? 오케이. 넘어갈게요. 자, rice in China라고 했습니다. 중국에 있는 쌀은요, 이다. 뭐냐면 기펜재래요. 아, 중국 같은 경우에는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쌀 같은 경우에 기펜재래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사는 경향이 있대요. Less of it 이라고 했습니다. 덜 사는 경향이 있대. it은 rice를 받았겠죠. 어떨 때? 쌀값이 떨어졌을 때 좀 덜 산대요. 쌀값이 오르면 많이 산대요. 괜찮았어요? 이해 갔습니까? 근데 색깔 바꿔서 tend to 동사 원형 같은 경우 우리 한번 오랜만에 한번 가봅시다. 자, tend to 동사 원형 같은 경우에는요, 동사 하는 경향이 있다 시리즈예요. tend to 동사 원형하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랑 be likely to, likely 동사 뭐 be apt, be inclined liable, be 그다음에 be inclined to 동사, be liable to 동사, 뭐 be prone to 이때는 동사 명사. 근데 내가 be liable인데 왜 명사라고 썼냐? Be liable 동사인데, sorry. 그 다음에 be subject to, be subject to 명사. 그 다음에 tend to 썼죠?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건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얘 자체가 동사예요. 얘 자체가 동사입니다. 자, tend to 동사, be likely to 동사. 얘가 동사죠. Be likely 동사, be apt to 동사, be inclined to 동사, be liable to 동사, 그 다음에 be prone to 동사 명사, 그 다음에 be subject to, 그 다음에 명사. 이런 문장 구조는 자, 동사하는 경향이 있다, 명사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았습니까? 오케이. 자, 5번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reason for this라고 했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이러한 이유는요. 이것에 대한, 이것이라는 건 바로 이거죠. 가격이, 쌀이 떨어지면 이제 가격이 쌀이 떨어질 때 사람들이 덜 구매하고 쌀값이 오를 때 이제 더 이제 막 살려고 하는 경향은 이다. 근데 지금 콤마가 있죠? 그래서 콤마 콤마 삽입으로 보시고요. 실질적으로 얘가 얘를 받았는데 원래 대시 있어야 되는데 콤마가 대신한 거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뒤에 있는 거 전체가 보어 자리에 있는 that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가격이 쌀 가격이 떨어질 때, 쌀의 가격이 떨어질 때 사람들은 갖는데요. 더 많은 돈을 갖는데요. 어떤 돈이야? 어떤 돈? To spend on. 소비할 돈을 갖는데요. 어디다가 소비할, other 플러스 복수명사. 자, 어디다가 소비할 돈을 갖냐면 다른 종류, 다른 상품의 종류에다가 소비할 돈을 갖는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Like 고기라든지 아니면 dairy, 뭐 유제품 같은 것들이 되겠죠. 됐습니까? 고기라든지 아니면 유제품 같은 것들에 다른 종류의 상품에 소비할 돈을 갖게 되는 이유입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해 갔습니까? 그러므로 change 아직 안 끝났네요. 그러면 change가 누구랑 병렬이에요? 앞에 있는 have랑 얘랑 얘랑 병렬이겠죠. 됐습니까? 그러므로 사람들은 갖는데요. 무엇을 갖게 되냐면 their spending pattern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their는 아까 전에 얘기했던 이 사람들 가리키고 있겠죠. people. 됐습니까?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렇죠? 사람들은 change, 바꾼대요. 그들의 소비 패턴을 변향시킨다고 합니다. 괜찮았습니까? 이해 갔어요? 뭐 어려운 거 없죠? 오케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뭔 말인지 이해 갔습니까? 자, 쌀 가격이 떨어질 때 이것에 대한 이유는 사람들이, 그죠? 다른 상품에다가 소비할 돈을 더 갖게 되고 그다음에 그들의 소비 패턴을 바꾸기 때문이다. 됐습니까? 오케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on the other hand라고 했습니다. 반면에 자, rice price가 증가하면, 이해했습니까? 사람들은 소비합니다. 더 많은 rice를 소비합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괜찮았습니까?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